안녕하세요. 삶 그리고 사주의 일진사주명리학 제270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양력으로 2019년 8월 3일이고요. 음력으로는 2019년 7월 3일입니다. 오늘 주어지는 명식, 오늘 공부해야 할 명식은 기해년 신미월 임신일이 되겠고요. 오늘의 일진은 임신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명식은 임수일간이 미월에 태어난 사주 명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간은 임수가 되는 것이고 월령, 임수가 태어난 배경, 임수가 태어난 월령이라고 하는 것은 미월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일간과 월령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 다음에 3주 알아본 다음에 그 다음에 생시 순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임수라고 하는 일간에 대해서 잘 알아봐야 되겠죠. 임수라고 하는 것은 음양으로 나누어 봤을 때 양에 해당이 되는 것이고요. 목화 토 금수 중에서는 수, 그죠? 즉 물의 기운을 타고났다라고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겠죠. 수라고 하는 것은 <clears throat> 일단 물에 해당이 되는 것이고, 이 수라고 하는 것에는 양수인 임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음에 해당되는 내일 공부하게 될 계수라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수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주관하는 것은 지혜를 뜻하죠. 그래서 수일간들이 약간 지혜롭고 좀 뭐라 그럴까, 주변 갑목일간이라든가 경금일간 같으면은 주어진 시세 어떤 환경보다는 자기 어떤 주관 같은 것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좀 부러지는 그런 성향을 갖는다라고 하면, 수일간들은 좀 뭐랄까 환경이라든가 이런 것을 시류 같은 것을 잘 읽을 수 있는 그러한 혜안을 가지고 있는 또 일간들이 수일간, 임수일간, 내일 공부하게 될 계수일간들이 되게 좀 그러한 특성들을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수라고 하는 것, 인의예지신 중에서 지혜를 뜻한다. 목이라고 하는 것은 인을 뜻하는 것이고요. 화라고 하는 것은 예를 뜻하는 것이고, 토라고 하는 것은 믿음, 즉 신을 뜻하는 것이고, 금이라고 하는 것은 의를 뜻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수라고 하는 것은 지혜를 뜻한다. 그래서 인의, 예, 지신이라고 하죠. 그래서 오행에 따라서 이렇게 주관하는 그런 것이 다릅니다. 인의, 예, 지신. 그래서 수라고 하는 것은 지혜를 뜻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수라고 하는 것은 맑고 깨끗해야 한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물이 들어오면 어떻게 됩니까? 물론 이제 옛말에 수지청즉 무어하고, 수지청즉 무어하고 인지찰 즉 무도라라고 하는 말이 있죠. 이것은 뭐예요? 물이 너무 맑으면 고기가 살지 않고요. 그 다음에 사람이 너무 이것저것 살피다 보면은 뭐라 그랬어요? 자기를 따르는 사람이 없다라고 이렇게 하는 옛 고사성어도 있지만은, 원래 물이라고 하는 것, 즉 수라고 하는 것은 이 맑고 깨끗한 것의 핵심을 가지고 있겠고요. 그 다음에 임수에 비해서 내일 공부하게 될 계수는 바로 핵심이 바로 이 맑고 깨끗함, 그 다음에 청징함이라고 해서 아주 맑고 깨끗해야 됩니다. 그래서 계수라고 하는 것은 그런 특징을 갖고 있고요. 임수라고 하는 것은 그렇게까지 깨끗하진 않아도 됩니다. 왜냐하면 바다라든가 강이라든가 호수, 즉 임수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대해수라고 이렇게 비유를 할 수가 있겠죠. 대해수는 뭐예요? 큰 바다라든가 강이라든가 호수 같은 것을 이게 대해수라고 하는데, 얘네들은 약간은 좀 탁기가 어느 정도 조금 있죠. 약간 부유물질이 있다던가, 물론 바닷물도 동해안 물은 좀 맑고 깨끗하면서 약간 시원한 그런 느낌이 있지만은, 서해안은 약간 그 중국에서 넘어오는 그 황하강에서 넘어오는 흙탕물이 좀 섞이기 때문에 약간 뿌연 그런 감은 있죠. 그 정도는 뭐 임수로서 괜찮지만은 내일 공부하게 될 계수 같은 경우는 진짜 맑고 깨끗한 것이 생명이 된다. 그렇다 하더라도 수라고 하는 것은 일단 기본적으로는 큰 틀로 놓고 봤을 때는 다른 어떤 식간에 비해서 맑고 깨끗함을 좋아한다라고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임수라고 하는 것은 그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겠고요. 그 다음에 임수라고 하는 것은 대해수이기 때문에 굉장히 큰 물에 해당이 됩니다. 작은 우로수라든가 이슬이라든가 이런 개념이 아니라 큰 황하강이라든가 이집트 메소포타미아 문명에 가는 뭐 나일강이라든가 뭐 이런 큰 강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이런 큰 물은 어떻게 돼요? 수가 너무 많아지게 되면, 수가 많아지게 되면 충분하는 그런 성향을 갖는다고 해서 막 소용돌이 치고 쓰나미가 일고 물이 화나면 굉장히 무섭습니다. 우리 지금 이제 여름이라서 이제 피서 많이, 많이 가게 되고, 그 다음에 저기 계곡 같은 데 이렇게 많이 여행을 가는데 갑자기 비가 많이 오게 되면은 이 계곡 같은 데 있으면은 순간 물이 불어나 가지고 다 휩쓸고 내려가는 거 이런 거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 물이라고 하는 것이 그만큼, 불이라고 하는 것은 좀 타고 말면 그 말이지만, 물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걸 다 이렇게 쓸고 내려가는 그러한 좀 위험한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죠. 물의 힘이라고 하는 것 대단합니다. 그죠? 쓰나미 옛날 후쿠시마의 쓰나미 일어나는 그 쓰나미가 몰고 가는 거 봤죠? 그와 같은 성향을 가지고 있는 것이 임수이기 때문에 이런 충분한 성질을 잘 제어를 해야지만 임수의 용도가 있게 되는데, 그건 바로 무토 같은 것이 있어서 어떻게 돼요? 제방을 쌓아야지만은 뭐 쓰나미가 일거나 큰 물이 나더라도 제방만 튼튼하게 되면 그거를 다 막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임수라고 한 것, 일간이 왕했을 때는 무토가 있어야지만 임수가 용도가 생기게 되는 것이고요. 기토 같은 것이 있게 되면은 어떻게 돼요? 임수를 탁하게 만드는 것이지 제방을 쌓을 수 있는 그런 용도는 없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일 공부하게 될 계수는 뭐 내일 또 설명을 드리겠지만, 계수는 임수하고 달라서 제방을 쌓거나 이런 용도가 없습니다. 뭐 우로수라든가 이슬 같은 거 제방 쌓는다고 흙 갖다 놓으면 금방 탁해지게 되고요. 수로서 용도가 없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내일 공부할 계수는 맑고 깨끗한 쪽에 약간 치중을 하면 되는 것이고요. 임수는 왕하게 되면 관성으로서 제방해야 된다라고 하는 관성의 용도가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이 기본적인 수, 특히 임수에 대한 성향이 되겠고요. 양수의 성질과 음수의 성질은 똑같은 수다 하더라도 많이 차이가 있다라고 하는 것 염두에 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월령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수일간이 태어난 월령 미월에 해당이 되겠죠. 미월, 이제 미월도 이제 거의 다 끝나가고 있습니다. 자, 미월이라고 하는 것은 사오미 남방이라고 해서 사오미 남자가 아니고요. 사오미 남방이라고 하죠. 남방이라고 하는 것은 남쪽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사오미는 남쪽을 뜻하고, 신유술은 서쪽을 뜻하고, 그 다음에 인묘진은 동쪽, 그 다음에 해자축은 북쪽을 뜻하게 되겠죠. 그래서 사오미는 남방인데, 사라고 하는 것은 정남쪽은 5가 해당이 되는 거고요. 남서쪽이 아니라 남동쪽 같은 경우는 4가 남동쪽에 해당이 되는 거고, 미는 똑같은 남쪽이라 하더라도 남서쪽이 되겠죠. 약간 차이가 있다라고 하는 것도 좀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고요. 사오미 남방은 관장하는 계절은 여름에 해당이 되죠. 여름. 그래서 매우 뜨겁고 건조하다라고 하는 것도 계절적인 특성, 이 계절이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지만 왕세도 알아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계절의 특징을 알아야지만 한습, 추우냐 더우냐 이거를 알아야지만 또 조후라고 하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 난강망이라든가 궁통보감 이 책에 있는 것이 주로 조후에 관련된 것만 써놓은 책이다라고 이렇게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 이 월령이라고 하는 것에는 당연히 계절이기 때문에 계절적인 뜨거우냐 차가우냐 서늘하냐 따뜻하냐 이런 개념도 있지만은 월에 따라서 어떤 오행은 왕하고 어떤 오행은 약하지 않다라고 하는 그런 세밀한 부분까지 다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이 난강망 궁통보감이라고 하는 책이 조후만 써있는 책은 절대 아니고요. 포괄적으로 모든 개념들이 다 설명되어 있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난강망이라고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좀 처음에 보는 사람들은 좀 어려울 수는 있겠지만 하나하나 이렇게 곱씹어 보면서 내용을 파고 들어가게 되면 진짜 재미있고 심오한 어떤 그러한 이치들이 좀 많이 숨어져 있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한 번씩 꼭 한번 책을 사서 보시든가 아니면 이렇게 한번 이렇게 스스로 연구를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명리를 하기 위해서는 어차피 기본 삼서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 궁통보감하고 적천수하고 그 다음에 자평진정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 삼서라고 해서 명리를 공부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원서를 보든지 아니면 해석서를 보든지 간에 꼭 봐야 되겠고요. 나중 그 이후에 세계를 본 연후에는 여러 가지 또 명리 고전이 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세 가지를 어느 정도 통달까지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이해한 상태에서 다른 책을 보게 되면 혼동이 되지 않지만, 그렇지 않고 다른 책을 먼저 보게 되면은 뼈대가 없는 상태에서 다른 걸 보게 되면 이제 혼동이 많이 있게 되고요. 또 어떤 분들은 이제 고서 볼 필요 없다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고서가 그만큼 옛날에 지어졌는데 지금에 와서 물론 약간 그거를 판단하는 법, 관성을 보는 법, 재성을 보는 법이 시대 어떤 패러다임의 변화에 의해서 약간의 차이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 기본 구조라고 하는 것이 바뀌지는 않습니다. 그죠? 그래서 온고이지신이라고 해서 옛것을 먼저 알고 나서 새로운 것을 좀 추구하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지만, 그냥 이런 것저것 고서 다 필요 없다 해서 지 맘대로 이렇게 사주 보는 것들은 좀 절제, 자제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해봤자 주로 보는 게 공망이라든가 삼재라든가 신살이라든가 이런 걸 위주로 보게 되는데, 그거는 약간 깊이 면에서는 좀 많이 떨어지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게 되죠. 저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사주로 명식을 볼 때는 신살 같은 걸 잘 보지 않기 때문에, 물론 신살이라고 하는 그 이론도 몰라서는 안 되겠죠. 하지만 사주를 볼 때 제일 먼저 대입해야 하는 것이 신살이다 이라고 하면 그거는 약간 배제를 해야 되는 것이 옳다라고 개인적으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미월이라고 하는 것은 사오미 남방 여름에 해당이 되고요. 여름도 어떻게 보면 늦 여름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모화 내지는 개화라고 이렇게 표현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미월이라고 하는 거 중요하죠. 상반월과 그 다음에 하반월로 이렇게 나누어 볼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상반월과 하반월로 나눈 기준은 뭐예요? 대서절이 기준이 되겠고, 대서전은 상반월이고요. 대서 지나면서 하반월이 된다. 상반월 같은 경우는 5월에서 미월로 갓 넘어온 그런 때이기 때문에 아직 화의 어떤 뜨거운 기운 같은 것이 아직 남아 있고요. 그 다음에 대서가 지나게 되면 화의 기운은 이제 점차 기울고 금수의 기운이 대서가 지나면서 이제 진기, 즉 드러나게 됩니다. 그래서 상반월은 5월과 같고, 상반월은 5월과 같다라고 이렇게 듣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러니까 5월과 같다라고 하는 것은 화가 왕하다라고 이렇게 보면 되겠고, 하반월은 어떻게 돼요? 금수가 진기, 그 다음에 금수가 진기한다라고 하는 것은 날씨가 한습해질 수 있다라고 하는 뜻이고, 미월령만 있다라고 하면 크게 문제가 되진 않겠지만은 미월을 포함해서 사주 타 간지에 금수가 많다라고 하면 이때는 삼복생한이 될 수 있다. 삼복생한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뜨거운 삼복 더위에도 금수가 많아지게 되면 한기가 생겨서 추워지기 때문에 이때는 화를 용신으로 써야 된다라고 하는 개념이 삼복생한이다라고 하는 그런 개념으로 놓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임수가 5월에 태어났을 때는 임수일간이 4월에 절지에 해당이 되고요. 임수는 4월에 절지가 되고, 그 다음에 5월은 어떻게 돼요? 태지에 해당이 되고, 그 다음에 지금 미월은 얘가 양지에 해당이 돼요. 양지.
그죠? 그래서 임수 자체가 4, 5, 미월에 태어나게 되면 임수가 왕합니까? 약합니까? 약하죠. 임수가 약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조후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왕세를 논하는 거예요. 임수가 미월에 태어나면 약한데, 약하죠. 4, 5, 미월. 근데 4, 5, 미월은 뭐가 왕하냐면 화가 왕한 겁니다. 일간은 약하고 화가 왕하니까 기본적으로 임수가 4월이라든가 5월 같은 데 태어나게 되면 기본적으로 뭐예요? 재다신약이죠. 재다신약. 근데 이 미월 같은 경우에는 토가 왕한데, 미월은 토왕절이죠. 근데 상반월 같은 경우는 화가 왕한 것으로 보기 때문에 화토가 같이 왕한 걸로 볼 수가 있겠고요. 하반월 같은 경우는 금수가 진기하니까 이 일간 자체 임수도 어느 정도 내적인 힘은 얻는다 하더라도 미월 하반기는 토가 왕하기 때문에 관성이 왕하다. 그래서 관성이 왕하기 때문에 일간하고 관성의 관계를 잘 살펴봐야 되는데, 일단 일간 자체가 약하기 때문에 관성을 감당할 수 있으려면 어떻게 돼요? 일간을 누가 인성이라고 하는 것이 생조를 한다거나 아니면 비견겁재가 있어서 어떻게 돼요? 방신하게 되면 임수가 관성을 어떻게 됩니까? 감당할 수 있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임수가 5월에 태어났을 때는 금이 있어서, 지금 5월이 아니라 미월 중 상반월에 태어나면 어떻게 됩니까? 5월과 동년을 한다 그랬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반드시 금이 먼저 있어서 수를 생조해 주어야지만 임수가 4월도 마찬가지고 5월도 마찬가지고 미월 중 상반월 다 마찬가지입니다. 임수가 뜨거운 열기 때문에 임수가 약하게 되면 금방 증발돼서 날아가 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임수 자체를 생조해 주는 것이 굉장히 급선무에 해당이 됩니다. 그 다음에 경금이 있게 되면은 화가 왕하게 되면 경금이 왕화에 의해서 피극을 당하게 되면 경금이 수를 생할 수가 없어요. 그죠? 이런 경우에는 다시 비견겁재인 임수라든가 계수 같은 것이 있어서 왕화의 기운, 뜨거운 열의 기운을 식혀주어야지만 화가 금을 파극하는 것을 절제시킬 수가 있겠죠. 이렇게 되면은 이 수라고 하는 것, 비견겁재, 임수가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뜨거운 열기를 재주니까 나한테 희신이 되는 것이고요. 뜨거운 열기를 절제시켜주면 절제시킬수록 금이 살아나기 때문에 이 금이 원활하게 수를 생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이 제가 말씀드렸던 특히 5월에 용신 치용하는 법, 즉 경금과 금과 수를 같이 써야 되는 그런 상황에 해당이 되는 것이고요. 하반월이 되면은 일단 화가 왕하지 않죠. 자, 하반월은 금수가 진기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금수가 진기한다라고 하는 뜻 내막에는 뭐가 있냐면 화는 약해진다라고 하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상반월은 5월과 같기 때문에 조후해야 하는 그런 요구, 조우해야 되는 필요성이 좀 많다라고 하면 하반월은 어떻게 됩니까? 조우의 필요성이 크지 않다. 물론 미월 중 하반월이라 하더라도 사오미 화국을 형성하거나 아니면 또 지지로 화가 너무 많게 되면 이때는 하반월이라 하더라도 당연히 조우를 해야 되겠지만은 미월 자체를 놓고 봤을 때는 금수가 진기해서 금수가 많게 되면 오히려 화를 용신을 써야 되는 그러한 사주 국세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임수일간이 미월 중 하반월에 태어났을 때는 수의 용도는 크진 않고요. 일단은 경금이 있어서 임수를 생해주게 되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미월 하반은 토가 왕한 그런 절기이기 때문에 금 인성이기 되면 토생금, 금생수 해서 어떻게 됩니까? 이거는 관인상생이나 아니면 7세 무토가 투출하게 되면 이거는 살인상생하는 그런 사주 국세가 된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미월이라고 하는 것은 금수가 진기한다 하더라도 미토 같은 경우는 뭡니까? 미토 같은 경우는 마른 땅, 젖은 마른 땅, 건토이기 때문에 수가 한 점 정도 있어서 이 미토를 윤택하게 윤습하게 되면 마른 땅이 아니라 젖은 흙, 즉 습토가 되기 때문에 금을 생할 수 있는 공력이 있겠죠. 그래서 수가 한 점 있거나 아니면 이도 저도 필요 없으면 경금이 지지로 뭐 신금이라든가 유금이라든가 아니면 하다못해 축토 같은 데서 뿌리를 줄 수 있다라고 하면 경금이 등이 수를 즉 일간 임수를 생조해 줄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임수가 4, 5 미월 상반월에 태어났을 때는 금수를 같이 쓰는 것이 정법이고요. 미월에 태어났을 때는 수의 용도는 크진 않고 이제 인성인 금, 경금이 됐던 신금이 됐던 있으면 좋은데 거기다 대고 이제 더불어서 꼭 필요한 건 아니지만 수가 한 점 정도 내지는 지지로 신유금 내지는 축토 정도 있게 되면 금이 어떻게 돼요? 능히 생조를 받아서 수를 생해 줄 수 있는 그런 공력이 더 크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임수가 미월에 태어났을 때 상반월과 하반월이 약간 다르다고 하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해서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자, 오늘의 명식 보고 생시를 보고 생시를 보도록 하죠. 자, 오늘의 명식은 임수일간이 미월에 태어난 사주 명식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격국 차원에서 놓고 봤을 때, 격국으로 놓고 봤을 때 임수가 미월에 태어나게 되면 이거는 정관격에 해당이 되죠. 자, 일단은 하반월이기 때문에 정관이라 하더라도 약하지 않고요. 그 다음에 기토가 투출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원한적인 정관격으로 놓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단 임수일간이 물론 하반월이라 금수가 진기한다 하더라도 수에 비해서는 토가 더 왕한 것이 문제가 되겠고요. 정관격이라 하더라도 일간이 약한 것 문제가 좀 될 수가 있겠고, 만약에 무토가 투출한다라고 하면 이거는 일간이 뿌리가 없는 상태에서는 이건 정관격이다 하더라도 이거는 살중신경으로 놓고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도 서두에서 임수가 미월에 태어났을 때, 하반월에 태어났을 때 어떻게 중화를 시키느냐, 가장 먼저 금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서 임수의 뿌리를 마련해 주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일지를 놓고 보게 되면 신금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죠. 임수가 신금을 보게 되면은 신금이라고 하는 것은 임수, 수의 장생처에 해당이 되죠. 포태법상 장생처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임수가 능히 신금의 뿌리를 줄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신중 임수의 뿌리를 두는 거죠. 그 다음에 신금이라고 하는 것은 금이 노광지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왕금이 또 수를 생해줄 수가 있겠습니다. 이와 같으면 임수일간이 토가 왕한 때에 태어났다 하더라도 임수일간이 약하지 않다. 능히 이 정도만 이 지지에 있는 신금 하나만 얻었다 하더라도 대서후가 됐기 때문에 임수일간이 세력을 얻었다라고 놓고 보게 되면 관성을 능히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사주국세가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연지를 보게 되면 해수라고 하는 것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임수가 신금에도 뿌리가 두게 되고 연지에 있는 해수 녹이죠. 이거는 녹. 그래서 연지에서 녹을 보게 되죠. 그래서 임수일간이 이거는 어떻게 됩니까? 미월이라 하더라도 일간이 왕해지게 되고요. 이와 같은 경우는 능히 무토를 취용할 수도 있는 임수가 세력을 얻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월간을 보게 되면 다시 신금 정인이죠. 이건 정인이 있어서 이렇게 보면 뭐 관성이 인성을 생하고 인성이 일간을 생해주는 관인상생으로 놓고 볼 수가 있겠는데 사주 이렇게 관인상생이죠. 자, 이렇게 되게 되면은 토왕절에 기토가 투출했다 하더라도 임수일간 자체도 신금, 해수, 다시 신금의 생조를 받기 때문에 이거는 일간도 능히 왕하다. 근데 기토 가지고는 이 왕한 임수를 제방할 수가 없고 오히려 기토 탁임이라고 하죠. 기토 탁임이라고 하죠. 그래서 기토가 오히려 임수의 물을 흐릴 수가 있는 그러한 상황인데, 그래도 신금 자체가 관인상생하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뭐 기토가 임수를 탁하게는 하지 않습니다. 요 정도만 되면 무토가 있어서 임수를 제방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오히려 그렇게 할 수 있는 충분한 세력을 얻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금수가 많아지게 되면 이때는 삼복생한이 돼가지고 화를 취용할 수 해서 조후함이 필요할 수도 있는 그러한 사주국세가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와 같은 틀을 가지고 오늘의 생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시 제일 먼저 경자시를 보도록 하죠. 경자시. 자, 경자시가 된다라고 하면 시지에서 자수를 보게 되면 이 신금하고 같이 있게 되면 이거는 신자 반합 회국, 반합 회국이라고 하죠. 그러면은 신자진이 있으면 완전 삼합이지만 진자가 진이라고 하는 글자가 없다 하더라도 이거는 신자만 있어도 세력, 합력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고요. 임수가 신금, 여기는 이제 양인까지 얻은 상황에서 이 신금의 뿌리를 둔 경금이 투출하게 되면 이거는 일간이 약지에 태어났긴 하지만 이거는 일간이 그 사주의 격이 변해서 오히려 이거는 아주 아주 신강한 사주가 된 겁니다. 이와 같으면은 또 어떻게 돼요? 사주에 금수가 많아지게 되니까 삼복생 한으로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와 같으면은 토를 용신으로 써서 왕수를 제어해야 되고요. 즉 제방해야 되는 것이고요. 화를 용신으로 해서 한습해진 사주국세를 조후를 해야 되는데 이 사주가 좀 아쉬운 점이 뭐냐면 이와 같으면 무토가 있어도 전혀 상관이 없는데 기토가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이 왕한 어떤 임수의 기운을 어떻게 돼요? 충분히 제방할 수 없고 오히려 임수를 탁하게 만들 뿐이면서 그 다음에 화로서 조후를 해야지만 삼복생화, 즉 한기를 제할 수가 있는데 미중에 있는 정화 가지고는 어떻게 됩니까? 충분히 조후할 수 없다. 오히려 이와 같으면은 일간이 왕하고 제어 장치가 약간 약하죠. 임수일간이 왕한테 기토가 이렇게 돼 있으면 이거 정관을 오히려 무시해버릴 수 있는 그런 사주국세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뭐라 그러냐면 신왕무의라고 합니다. 신왕무의하게 되면은 자기 뜻대로 하려고 자기 생각대로 하려고 하는 그런 성향이 굉장히 강하죠. 근데 이렇게 신앙무의가 되면 사람이 굉장히 게으르면서 욕심만 많아지게 되고요. 자, 이런 사람들이 법을 잘 지킬까요? 정관격이라고 해서 아닙니다. 오히려 이렇게 신앙무의가 되면 법을 잘 지키지 않는 그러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어렸을 때부터 좀 준법정신이라든가 인성교육 같은 것을 충분히 시켜주지 않는다라고 하면 나중에 큰 어떤 법을 어김으로 인해서 관재 구설, 송사를 당할 수 있는 그러한 사주국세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좀 조심해야 된다라고 놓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신축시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신축시가 되면 또 마찬가지죠. 이 축토를 봐서 기토도 축의 뿌리를 둘 수 있으니까 기토도 왕해지는 것을 볼 수 있겠지만 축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신금의 뿌리도 될 수가 있는 것이고요. 금수가 또 왕양해지게 되니까 오히려 토가 이게 만약 무토였다라고 하면 또 얘기는 달라지겠지만 천간에 투출한 것이 무토가 아니라 기토이기 때문에 이것도 어떻게 돼요? 이 왕수를 기토 가지고 이렇게 적절하게 제방 쌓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임수는 많아서 출렁출렁 하는데 거기를 갖다 제방을 하는 것이 어떻게 돼요? 모래성을 쌓아서 막고 있는 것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관성의 용도가 많이 떨어진다라고 하는 것으로 볼 수 있겠고요. 자, 임인시가 된다라고 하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인신충이 되는 거죠. 신금이 인목하고 인신상충하게 되면 신금도 깨지게 되고 인목도 깨지게 되죠. 물론 임수일간이 이제 신금이 깨지기 때문에 임수일간이 그렇게 왕하지 않고요. 연지에 있는 해수에만 뿌리를 두게 되니까 어떻게 그냥 관인상생하는 사주로 그냥 볼 수가 있겠는데, 이렇게 중요한 것은 사주 8글자가 잘 짜여져 있어 가지고 서로 구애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 이렇게 인신충이 되게 되면 글자 두 개를 못 쓰는 거하고 똑같아요. 팔다리가 이를 못 쓰는 거하고 똑같죠. 이렇게 되면 그러면 임수일간이 왕하지 않은 장점으로 보기보다는 내가 쓸 수 있는 글자 두 개를 잃어버린 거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충이 되는 것을 좀 되도록이면, 물론 충이라고 해서 무조건 나쁜 건 아니지만은 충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특히 원국에서 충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사주가 참 많이 불안해지고 안정이 안 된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으면은 인목도 용도가 없게 되고요. 신금도 용도가 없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좀 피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자, 무신시 마지막으로 하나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토는 생각하지 마시고요. 일단 미월에 토가 왕한 사주인데 연지에서 해수를 보고요. 일지에서 신금, 또 시지에서 다시 신금을 보게 되면 이거는 일간 임수가 약하지 않다라고 하는 겁니다. 굉장히 왕한 그런 원령을 득하지 않았기 때문에 신왕이라고 표현은 하지 않더라도 뭐 신강이 되겠죠. 신강사주가 되는데, 이렇게 되게 되면은 임수가 왕하기 때문에 무토를 능히 쓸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무토는 원령의 뿌리를 두고 투출한 것이기 때문에 능히 임수도 제방할 수 있습니다. 단 뭐냐면 이것도 무토가 있기 때문에, 무토가 있어서 임수를 제방한다 하더라도 사주의 금수가 왕해지는 것은 어쩔 수 없죠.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삼복생한으로 두고 보기 때문에 좀 화가 있어서 조후하면서 무토도 좀 생조해 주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놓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한 가지 중요한 것, 제가 토라고 하는 것은 조후를 하지 않아요. 조후를 하는 것은 추울 때는 화로서 조후를 하는 것이고요. 더울 때는 수로서 조후하는 것이지 토로서 조후한다라고 하는 개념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선생님 진중 계수가 있으면 여름에 화치승용이라고 하면서 좋다면서요. 진토라고 하는 것도 계수, 수라고 하는 것이 있기 때문에 왕화의 기운을 설기신쇄할 수 있는 것이지, 술토같이 건토는 오히려 화를 더 가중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 근데 토 자체가 더위를 더 가중시켜주는 것이지 토 자체가 조후하는 그런 역할은 아닌 것이죠. 어떤 책에 겨울 되면은 화토가 필요한 것이, 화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토가 있어줘야지만 동물들도 겨울 되게 되면 살을 쪄서 겨울을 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살이라고 하는 것이 토로 본다라고 해서 오히려 화가 필요 없고 토가 필요하다라고 이렇게 주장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조후라고 하는 것은 토는 조후하는 공력이 없습니다. 오히려 추운 것을 따뜻하게 하기 위해서는 화가 필요한 것이고요. 그 다음에 뜨거운 것을 차갑게 하는 것은 수가 하는 것이지 토가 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 이것이 가장 기본적인 사항인데 기본적인 사항이 깨져버리거나 기본적인 사항을 간과하게 되면 사주 볼 수가 없는 것 없고요. 사주를 본다 하더라도 어떻게 됩니까? 잘못 왜곡된 결론을 도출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그런 문제점이 있게 되는 것이죠. 이와 같은 경우는 금수도 왕에서 삼복생활이 되고요. 임수가 왕이기 때문에 무토. 근데 이 무토도 그렇게 약하진 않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월령 자체가 대서 후 하반월이고 토가 왕한 때이기 때문에 능히 임수를 제방할 수는 있겠지만 사주가 한습해져서 화가 있어서 조후도 하고 용신인 무토도 생조해주게 되면 좋은데 미중에 있는 정화만 가지고는 약간 공력은 떨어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요. 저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